보로 식사 게임 반갑습니다. 우리 형이 왔습니다. 우리 형을 한 사이클만 갈까요? 우리 형을 갈까요? 로제를 갈까요? 로제가 더 이득이겠죠? 우리 형 쓰지를 않으니까. 왜냐면은 2만 개가 모였고 이러면 수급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레이드 보상도 조금 빨아 먹을 겸 해서 한 바퀴만 추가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제! 픽업 부스트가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.
やるしかねえか。俺は怒ったぞ。
확률 2배야. 이때 나와줘야 되는데.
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。
오레니 알았어라.
これで終わりだ。ビッグバン。こんなことが。
쉣. 오레니 알았어라. 뭔가 재밌는 게 없나?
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 え。
그렇지, 이래야 재밌지. 이래야 재밌는 거지. 로제 한 번 더 먹으면 아주 좋거든.
おりゃ、オラの全力だ。ハメハメ。
야베?
やべ。
우이스 사마? 아, 우이스 사마. 오메데토 고자이마스.
オラの全力だ。そこだ。
좋았어. 아, 우이스 사마. 나에게 울트라를 가져다줘. 예.
仕方ない。
울트라를 오랜만에 다시 또 갖다 주세요. 우이스 사마. 이거 아니야. 아.
自分以外を信じないお前。
아.
ロニー。
오케이! <laughs> 오레니 알았어로.
この気高き孤高の力、とくと味わうがいい。
<laughs> 또부터 하지 마루다이. 좋습니다. 예! 좋았어!
야, <laughs> 돌리길 잘했어. 한 번 더 가자. 야, 이걸로 그래도 어쨌거나 먹었으니까 좋은 거죠. 못 먹었으면 망한 건데.
オラが相手だ。
자코, 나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줘.
オラのカメハメ。
쉣. 괜찮습니다. 이걸로 로제를 8성까지 맛있게 식사 완료!